안녕하세요, 승빈.
아빠입니다.
와, 오늘, 오늘은 브론토를 잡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쏘세요.
바로 쏴요?
네. 와, 백이십육. 아니구나. 와. 이 돌로 도망가야지.
자, 돌 사이로, 돌 틈으로 한번. 어디 갔어? 와야 유도를 하지. 어, 저 반대로 갔어요. 반대, 반대. 그쪽으로 갔어요.
아이고, 씨.
아닌데? 얘 뭐 하는 거야?
누구야?
얘 브론토 분위 파악 못하네. 아, 그쪽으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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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쪽으로 간다. 그 돌 사이로.
어, 뭐야, 뭐야. 데미지가 들어가네.
자, 여기서 쏘, 나오나?
오!
어, 나오네? 어, 나오는구나, 저 사이. 아이씨.
요즘 브론토가 다이어트를 했나봐요.
<laughs> 네, 이쪽 돌섬으로 유인하죠. 돌섬 쪽으로. 여기 높은 데가 많아서 잡기가 좋을 것 같아요. 지가 어쩔 겁니까?
근데 내릴 수가 있어야죠.
여기 내릴 수 있어요.
어.
자, 여기서 쏘겠습니다.
아이고, 잘못했다, 이씨.
네, 브론토는 역시 높은 데죠.
잘못했어요, 잠깐만요.
이거는 너무 커서 taming장 이런 거 못 만듭니다. 어쩔 겁니까?
잠깐만. 자, 잘못했어.
왜요?
잘, 떨어졌어, 잘못하고.
어디가 어디가? 왜 데미지가 안 나오지?
도에디가 있네. 아래.
맞네. 꼈나?
어? 아씨, 잠깐만.
뭐야? 오, 내려간다.
아.
튀는 거 같죠?
네.
야, 물 넘어가지 마. 물 넘어가지 마. 자, 석궁 쏠 때는, 멀리 쏠 때는 조금 그 포물선을 그리면서 날아가기 때문에 약간 위로 쏴주셔야 돼요.
아, 총.
너무 멀다. 따라갑시다.
아이씨, 잠깐만. 또 얘 어디가?
아, 이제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이제 물 속에 들어갔을 때는. 이게 브론토는 덩치가 커서, 어, 뭐야. 쓰러졌다. 자, 저 딜로포. 나 총으로 쏴주겠어, 널.
브론토 안 쏘고.
자, 헤드샷을 쏴주겠어.
와!
그쵸. 이게 장총의 위력이죠.
저도 저격용 총알 이런 거 가, 가, 갖고 있어요? 마비 같은 거.
조금 갖고 있어요, 조금. 자, 얘는 이제 카르보네미스 kibble로 조련하면 됩니다. 이게 오래 걸려가지고, 얘 이렇게 등치가 있어서 그 마비 수치도 굉장히 천천히 떨어지는데, 또 먹기도 엄청 먹여야 되거든요. 레벨, 레벨도 높고 백이십짜리.
말렙.
드디어.
아일랜드에서.
네. 얘 우리 집 옆에 사는 지 되게 오래됐는데 카르보네미스 kibble을 준비하느라고, 이게 카르보네미스 kibble이 없으면 지금 조련 효과 세 배임에도 불구하고 메조베리 사백 개 가까이 먹, 사백 개 가까이 먹더라고요. 물론 그래도 추가적인 마비약이 더 필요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오래 걸리겠죠, 이거. 그래서 카르보네미스 kibble을 준비하느라 좀 시간이 걸렸는데,
근데 아직 네 개밖에 없어요.
아니, 더 있어요.
그래요?
네. 이제부터 만들기 시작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잘못했.
자, kibble 만들러 가죠. 네, 카르보네미스 kibble은 예, 지금 오른쪽 인벤토리, 그러니까 cooking pot inventory 보시면 나오는데, 알, 그 다음에 이제 kibble에 따라서 고품질 육포를 요구, 요구하는 kibble이 있고, 그냥 육포 또는 요리된 고기를 요구하는 육포도 있죠. 그거랑 그 다음에 채소 한 가지, 보통 한 가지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물, 메조베리, 섬유. 집은 연, 여기 그 cooking pot, 그 요리 냄비 연료고요, 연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kibble 만들 때는 항상 이제 지프로, 예, 불을 태워 주세요.
저거지.
자, 두 번째 브론토사우루스. 제, 제가 지금 팔십 렙이에요. 암컷 팔십 렙. 아까 잡은 거는 수컷 만렙이고요. 자, 세트로 맞춰줘야죠. 자, 이 위치가 조금 애매해서 데리고 올라고요. 일단 데리고 딴 데로 나오려고요. 승민군은 일단 날고 계세요. 내리지 마시고. 제가 한 방 쏘고 튀겠습니다. 원하는 위치 돌섬 쪽으로 데려가서 눕혀놓으려고요. 갑니다. 그런데 잘못 맞으면
뭐야?
이쪽으로 떨어지겠죠? 다이빙. 자, 돌섬 쪽으로 데려가세요. 내려서 또 한 방 쏘고.
저도요?
오우, 씨, 얼굴은 올라온다 여기. 오! 근데 브론토는 꼬리만 공격할 수 있어서. 오우씨, 얼굴, 얼굴.
잠깐만.
오, 얼굴 봐, 얼굴. 이제 그만 쏘세요. 장총으로 이제 물로 가네 또. 아, 그렇지. 어이, 설마, 설마.
피라냐?
피라냐가 아니라 이 익사하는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기절을 하면. 이럴 때는 산소 수치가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보시면 돼요. 지금 산소 수치가 안 빠지죠. 그러니까 브론토는 이 정도 물에서는 산소 수치가 괜찮은 거죠. 예. 얘는 물에 빠진 게 아닌 거예요. 우리 눈에는 물에 빠졌지만.
그 피라냐요.
피라냐가 브론토를 건드리지 않죠. 그러니까 피라냐도 눈치가 있어서 이렇게 큰 공룡 함부로 건드리지 않습니다. 네. 이제 뭐 키블 또는 메조베리 먹이면 됩니다.
아이, 아유, 내 걸.
빰빰빰.
왜 안 먹어? 빨리 먹어. 빰빰빰. 그렇지.
승빈이 따라오게. 저 벨제부터 타고 갈.
자, 이 녀석이 팔십인데 지금 보너스 추가 레벨을 삼십팔 레벨 받아가지고 백십팔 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얘를 조련할 때 kibble이 이십 개가 필요한데 없어가지고 열 개는 kibble을 먹이고 나머지는 그 옥수수 막 이런 거 먹였거든요. 작물들. 그랬더니 삼십팔 레벨, 그러니까 아마 kibble을 먹였다면 일 레벨 정도를 더 받았을 건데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는 거예요. 조련할 때는. 물론 뭐 일 레벨도 아쉬울 수는 있지만 뭐 없는 kibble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왜 글로 따라가? 날 따라와.
안 돼.
자, 이러면 이제 브론토도 암수로 한 쌍이 생겼고요. 우리 부대를 보면 뭐 스테고, 카르보네미스, 트리케, 갈리미무스, 랩터, 프테라 이게 다 쓰는 공룡이 아니더라도 어, kibble 때문에라도 종류별로 암수 한 쌍 이상은 있어야 돼요. 뭐 아직도 멀었죠, 근데. 자, 아무튼 이제 브론토가 생기면서 채집은 뭐 걱정할 거 없어, 없어지는 거죠.
없어.
이제 브론토가 좀 느려서 좀 답답하긴 해요. 야, 씨, 뭐 두 번 휘둘렀더니 나코베리가 사백삼십이 개가 모였습니다.
나한테 이렇게 많은 나코베리가 있었는데 그걸.
시끄러워 죽겠습니다. 시끄러워.
죄송합니다. 오, 층간소음 같아, 층간소음. 승빈이도 벌써 왔어.
망가질 듯한 쇠뇌. 레이저 장착물. 별 볼 일 없죠. 이게 주황색 테두리 없는 거는 노란색은 뭐 그냥 그래요.
여기.
제가 알파카르노 꼈네 저기.
잡으러 갈 거죠?
네, 잡으러 가야죠. 지금 잡으러 가볼까요?
네.
뭐야 뭐야.
봤다. 아니구나.
아니 아니요. 딴 거. 자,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타세요. 자, 위치로 가세요. 위치로. 저기 안, 안쪽으로. 왜 안 와?
야.
또 꼈냐 쟤? 제가 한번 더 쏠게요.
안 오는데?
네? 여보? 제가 많이 뜯어먹어요.
아니, 그냥 여기서 계속 쏘면 죽겠네, 그러면.
근데 아깝잖아, 총알이. 그냥 어.
그죠? 총알이 아깝죠. 돌화살 쏠까? 그러면 아까우니까. 이게 옆으로 세 개인데 또
뭐야?
해가 질라나? 헉!
왜요? 왜요?
빠져나왔어요.
난 또 해가 지려나 해서 해가, 어, 해지네. 죽여요?
아니 아니, 데려가려고요.
저 팔아, 아니요?
따라와요? 왜 나한테 관심이 없어. 자, 따라와요?
네. 그런 거 같아. 아니요? 쟤 계속 뜯어먹,
아니, 쟤 왜 저래, 쟤.
알파는 많이 뜯어먹더라고요.
오!
다 됐다. 꼈어요?
네.
잠깐만.
일단 나무 버려야 돼, 나무. 이게 문제라니까요, 이게.
아이씨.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오지 마세요. 들어가세요, 다시. 어, 낀다, 자꾸 얘. 데미지가 되게 세진 않죠, 그래도?
제, 아. 응? 난 또 알.
목재를 막 이백 개씩, 삼백 개씩 캐버리니까 못 움직이지, 당연히.
데미지가 게임이 잘 안 되는데.
어디 갔어? 왜 안 와, 근데? 온다, 온다, 온다. 나한테 온대.
에이?
자, 이 해가 지네, 이거. 근데. 감마값 좀 올리고. 또 샜어. 아, 쟤 왜 저래, 쟤. 얘가 끈기가 없어.
그, 엄마한테 잘못 배웠나봐요.
아, 이게 더 좋네, 데미지가. 우월 석궁이. 또 세요.
저도요?
네, 이렇게 잡아보죠, 뭐. 저, 이렇게 알파들은 저렇게 시체 뜯어먹고 있으면 저 시체가 소멸이 안 되거든요. 이것도 하나의 알파 잡는 요령입니다.
왜 난, 아, 잠깐만, 나 마비화살. 아, 나 돌화살 안 가져왔다.
만드세요, 그래. 지금.
지금요?
네. 만들, 아니, 뭐야.
응?
뭐야, 이거. <laughs> 나 몇 발 쏜.
잠깐.
아니, 나 이렇게 잡고 싶지 않았어.
<laughs>
아, 이러면 아이템을 안 주잖아. 이러면 아이템을 안 주거든요, 이거.
같은데요?
조금 좋네.
아, 잠깐만요. 저 장어.
네, 또 욕심내는 승빈군.
아, 저도 좀 아이템 보고 싶었어요. 안 가져갈 거였어요.
아이템만 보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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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에요. 저는 그냥 가져가고 싶진 않았어요.
랩터 추가 추가
별로 가져가고 싶진 않았어요. <laughs> 리퍼.
추가 추가.
아, 왜 리퍼
자, 알파 잡는 요령이 요런 겁니다. 물론 뭐
유령. 이게 무슨 알파자.
어, 지금 우습게 보시는 건가요, 승빈군?
아니, 좀 웃겨가지고. 이게 알파자.
알파, 알파 이렇게 잡는 거예요, 원래. 네?
아, 공룡을. 아,
아니, 알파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야. 어떻게 잡으면 되는 거지.
아,
안전하게. 네? 아니, 지금 아니, 승빈군이 지금 아빠를 막 비웃습니다, 지금.
아.
네, 오늘은 알파 카르노까지 잡은 것을 기념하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알파 렉스도 한번 이렇게 잡아볼까? <laughs> 아, 우리 활이 너무 좋아, 지금 석궁이. 이게 산타의 완전 축복이야, 지금. 랩터의 축복.
랩터. 그렇, 그토록 괴롭히던 랩터가 이렇게 보고 줍니다.
자, 요, 오늘 여기까지 하죠.
산타는요? 네?
나중에 합시다, 나중에.
네.
여기서 내려.
여기서 자요?
어.
어?